자네 비거리 늘리고 싶나? 요즘 골프장 가보면 말이야, 발 빠지게 휘두르면서 헤드 스피드만 늘리면 된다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참 많더구먼. 물론 틀린 말은 아니야. 비거리를 늘리려면 헤드 스피드가 중요하고 임팩트도 좋아야 하지. 근데 그거 알아? 헤드 스피드를 올리려면 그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어. 바로 백스윙을 바로 잡는 거지. 몸이 제대로 준비도 안 됐는데 휘두른다고 해서 공이 제대로 나갈 리가 없지 않겠나? 준비 자세가 삐끗한 채로 아무리 빨리 휘둘러도 그건 빠르게 망하는 지름길일 뿐이야. 정확한 백스윙이야말로 비거리의 출발점이야. 시작이 어긋나면 결과도 뒤틀릴 수밖에 없지. 오늘은 그 백스윙 이야기 좀 해보려 해. 정확한 백스윙이 왜 비거리의 시작인지, 그리고 그걸 위해 자네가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가 뭔지 알려줄 거야. 방향, 각도, 그리고 길이. 이 세 가지만 바로 잡으면 공이 멀리 가는 건 그 다음 문제라네. 자네 마틴 홀이라는 이름 들어봤나? 1975년부터 투어 프로로 시작해서 PGA 선정 올해의 교사, 골프 다이제스트 탑 50, 골프 매거진 탑 100 코치 등등 프로 활동 후 약 15년 동안 TV에서 골프를 가르쳐온 사람이지. 최근에는 휴식을 위해 완전 은퇴를 선언했더라고. 오늘 알려줄 내용에 바로 마틴 홀 코치가 말한 내용이 들어있으니까 꼭 끝까지 보고 골프 실력 늘길 바라네. 많은 아마추어들이 백스윙을 시작하면서 팔꿈치를 너무 일찍 회전시켜버려. 특히 왼팔 팔꿈치가 몸에서 멀어지면서 클럽 페이스가 초반부터 확 열려버리는 경우가 많지. 그렇게 시작하면 스윙은 이미 틀어진 거야. 회전이 너무 빨리 들어가면 클럽이 뒤틀리고 다시 제자리로 되돌리기가 아주 어렵지. 결국엔 임팩트 때 엎어치기를 하게 되고 공은 오른쪽으로 밀려 슬라이스가 나기 십상이지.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이 있어. 왼쪽 팔꿈치는 항상 왼쪽 골반을 향하고 있어야 해. 그리고 팔꿈치의 안쪽 그 피 뽑는 자리처럼 생긴 부분 있잖아. 그게 하늘을 보게 해야 돼. 그래야 클럽 페이스가 자연스럽게 공을 향하게 돼. 손을 돌리는 건 괜찮지만 팔꿈치를 돌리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거 하나만 지켜도 스윙의 기초 절반은 잡히는 셈이지. 또 한 가지, 왼팔은 몸통에서 떨어지면 안 돼. 팔이 몸과 분리되는 순간 백스윙 궤도가 무너지고 다운스윙에서 다시 몸쪽으로 붙이려는 잘못된 보정이 들어가게 되지. 그러면 팔과 몸이 따로 놀고 중심도 흐트러지게 돼. 왼팔은 가슴과 함께 돌아야 해. 그래야 스윙의 연결감이 살아나지. 연습 방법도 간단해. 오른손 손가락을 왼팔 아래에 살짝 끼우고 왼팔로 꾹 눌러주게. 그 상태로 천천히 클럽을 뒤로 빼면 팔과 몸이 연결된 느낌이 자연스럽게 생겨나지. 그 느낌을 유지하면서 클럽을 빼보면 클럽 페이스가 공을 향하게 되고 리드 엘보도 안정적으로 유지돼. 이건 연습장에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라운드 나가기 전에도 할 수 있어서 실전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좋은 드릴이지. 근데 백스윙에서 문제가 되는 건 방향만이 아니야. 스윙의 궤도, 그러니까 발이 어느 각도로 올라가느냐도 정말 중요하지. 흔히들 어떤 사람은 백스윙이 옆으로 넓게 돌아가고 또 어떤 사람은 위로 높이 드는 걸 볼 수 있잖아. 바로 그 차이가 완만한 백스윙이냐 가파른 백스윙이냐는 차이야.
완만한 백스윙은 팔이 몸 가까이 수평에 가깝게 움직이는 형태고, 가파른 백스윙은 팔이 위쪽으로 높이 올라가면서 각도가 가파르게 만들어지는 형태야. 매트 쿠차처럼 상체가 두툼하고 가슴이 넓은 사람은 팔을 위로 높이 들면 그 팔을 다시 안쪽으로 떨어뜨리는 게 굉장히 어려워져. 회전도 버거워지고 결국은 위에서 덮어치는 스윙이 되기 십상이야. 이런 사람은 완만한 백스윙이 훨씬 안정적이지. 반대로 키가 크고 마르고 팔이 길고 유연한 사람은 백스윙을 위로 쭉 끌어올려도 자연스럽게 떨어뜨릴 수 있어. 이럴 경우엔 가파른 백스윙이 오히려 큰 회전력과 비거리 향상에 도움이 돼. 클럽이 길게 움직일수록 에너지를 더 많이 축적할 수 있으니까 말하자면 자신이 가진 유연성과 길이를 최대한 활용하는 방식이라네. 결국 백스윙 궤도는 누구나 따라야 하는 정답이 있는 게 아니야. 자네 몸에 맞는 궤도를 선택해야 진짜 비거리용 백스윙이 나오는 법이지. 그러니까 남 자세 좋아 보인다고 무조건 따라하지 말고 자네 체형에 맞는 궤도를 찾는 게 먼저야. 그럼 이제 이런 질문도 나올 수 있겠지. 그럼 백스윙은 얼마나 길게 해야 하는가? 이건 정말 많은 골퍼들이 묻는 질문인데 사실 정답은 없어. 존 람처럼 짧은 백스윙을 해도 비거리는 엄청난 사람도 있고, 존 데일리처럼 거의 등을 칠 정도로 길게 해도 공은 잘만 나가는 사람도 있지. 하지만 이건 꼭 기억하자고. 아무리 길어도 왼팔이 가슴을 너무 누르면 안 되고 오른팔 트레일 엘보 말이지. 그게 90도 이상으로 꺾이면 안 돼. 그렇게 되면 백스윙이 너무 깊어져서 클럽이 몸 안에 갇히게 되고 다운스윙에서 궤도를 찾기가 정말 힘들어져. 자신이 완만한 백스윙이 맞는지 가파른 백스윙이 맞는지도 헷갈리는 사람은 꼭 본인 스윙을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게. 어깨선보다 팔이 아래 있으면 완만한 백스윙이고 어깨선보다 팔이 위에 있으면 가파른 백스윙이라네. 그 궤도가 자네에게 자연스럽고 클럽이 내려올 때 편안하게 인사이드로 떨어진다면 그게 자네에게 맞는 백스윙인 거야. 비거리는 그냥 팔 세게 휘두른다고 나오는 게 아니야. 백스윙이 정확해야 스피드는 따라오고 방향성도 따라온다네. 이제 자네도 백스윙 하나만큼은 정확히 만들고 그 다음은 클럽에게 맡겨보게. 공이 더 멀리 더 곧게 날아갈 걸세. 이번 영상에서 단 하나라도 배운 게 있다면 당장 구독을 누르도록. 다음 영상도 유익할 예정이니 놓치지 않는 게 좋을걸.
골상식.